어, 저는 어, 작년 구월부터 십일월 동안 이제 삼 개월 동안 어, 영국의 수도인 런던에서 기차로 한 사십 분 정도 떨어진 킹스턴 지역에 위치한 Coombe Girls' School 학교에서 이제 삼 개월 이제 어, 수업을 이제 참관을 했고요. 어, 이 학교는 어, 중등과정의 secondary school과 대학 준비를 이제 공부하는 sixth form 이제 두 개의 학교급을 운영, 동시에 운영하는 학교였습니다. 지금 뭐 secondary school이라든가 sixth form 이런 용어가 굉장히 생소한데요. 어, 어, 영국의 이제 중등학교 이제 체계를 잠시 살펴보면, 어, 우리나라가 어, 초등학교 육 년을 졸업하고 나서 중등 교육을 중학교에서 삼 년, 고등학교에서 삼 년 이렇게 받는 것과는 달리 어, 영국에서는 초등학교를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년에 secondary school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요. 오 년 과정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선택이나 이제 성적에 따라서 이 년 과정에 대학 준비하는 이제 sixth form school이나 또는 어, 이 년 과정의 직업을 공부하는 이제 비테크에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있었던 Coombe Girls' School 같은 경우는 오 년 과정의 중등 어, secondary school과 이제 sixth form 이 두 개의 학교급을 이제 동시에 운영하는 학교였습니다. 어, 잠시 이제 학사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어, 우리나라가 두 개 학기로 운영되는 것과는 달리 여기는 총 세 개 학기, 어, 가을, 봄, 여름에서 세 개 학기로 이제 구성이 되고 가을이 이제 새로운 학년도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한 개 학기는 약 십사 주에서 뭐 십오 주, 십육 주로 구성이 되고 좀 특이했던 점이 중간에 어, 한 학기 반 정도 됐을 때 half-term break라고 해서 중간 방학이 한 열흘 정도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구월부터 십일월 동안 있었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새로운 학년도가 시작이 되는 가을 학기였던 셈이고요. 어, 제가 쭉 이제 수업을 참관을 해보니까 이제 새로운 학기가 시작이 되고 뭐 새로운 내용을 이제 배워서 수업 진행해서 중간 방학 직전에 해서 평가로 해서 한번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새로운 내용이 이제 시작이 돼서 또는 뭐 좀 전에 학교에 이어진 거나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돼서 어, 평가에서 또 마-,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학기가 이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갔을 때 이제 영어 교사라고 해서, 어, 영어 수업을 이제 전반적으로 참관할 수 있도록 이제 시간표를 짜주셨고요. 어, 사실은 저는 여-, 영어가 이제 저한테 외국어인데 거기서의 영어는 이제 국어, 국어 수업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영어 수업을 이제 전반적으로 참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영어 수업이 처음에 어떻게 도입이 됐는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떻게 평가해서 마무리됐는지 이 전반적인 영어과의 어, 교수학습 과정 및 평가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보고를 썼고 오늘 이 자리에서도 어, Coombe Girls' School의 영어과 교수학습 과정 및 평가에 대해서 이제 발표해 보려고 합니다.
어, 맨 처음에는 이제 새 학기가 시작이 되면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이제 다들 선생님들 이제 고민하시는데, 여기서는 새 학기 시작하기 전에 한 학기 지도 계획을 먼저 이제 세웁니다. 어, 한 학기뿐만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 년 지도 계획이 이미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각 동학년 동교과 선생님들이 이렇게 모여서서 어, 한 학기 어떻게 지도할 건지, 어, 매주 구체적으로 매주 어떻게 지도할 건지, 평가는 어떻게 할 건지 구체적으로 한 학기 지도 계획을 세우시는데, 이거를 거기에서는 용어를 Scheme of Works라고 하고요. 어, 이, 뭐, 이렇게 지도 계획이나 또는 각 수업에 쓸 수업 자료 같은 거는 그냥 개인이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공식적으로 구글 English Team Drive라는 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다 올려서 선생님들이 자유롭게 이제 접근해서 파일을 이렇게 다운받고 공유하고 이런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보면 예를 들어서 칠 학년 지금 학기별로 정리된 폴더인데, 이렇게 지금 학기별로 일 년 단위로 이제 지도 계획과 뭐 자료 같은 게 폴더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한 학기 지도 계획 세워서 이제 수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어, 맨 처음 시간에는 어, The Facts를 나눠줍니다. 어, The Facts는 막 뭐 별건 아니고요. 우리도 맨 첫 시간에 뭐 이번 수업 뭐에 관한 거다, 뭐 평가는 어느 좀 있을 거다 이렇게 개괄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처럼 여기서 The Facts를 나눠줘서 뭐 이 수업은 뭐에 관한 거다, 평가는 언제쯤 할 거다, 평가는 대충 이럴 거다 라고 이제 간단하게 안내하는 그런 유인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수업에 이렇게 수업을 이제 설명하고 이제 수업을 이제 계속 진행하게 되는데, 어, 제가 영국 이제 학년 구분 없이 영어과 수업을 이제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제가 받은 느낌은 굉장히 영어 수업이 굉장히 고전적이고 좀 기본에 충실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어 수업의 특징, 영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그냥 간단하게 세 단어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 질문, 두 번째가 토론 토의, 세 번째가 에세이 작성입니다. 그래서 질문과 토의는 뭐 우리가 다 알다시피 굉장히 질문을 많이 던지고요. 그 다음에 짝활동이든 모둠 활동인지 굉장히 토론을 많이 시켜서 뭐 우리가 <laughs> 우리가 그러는 것처럼 학생들이 학생들한테 답을 주입하지 않고 스스로 사고하고 의견을 공유해서 이제 사고를 확장하도록 굉장히 기회를 많이 주고요. 어, 세 번째 에세이 작성은 어, 그냥 늘 에세이 작성은 글쓰기는 그냥 생활화 습관화 되어 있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그냥 애들은 그냥 글 쓰는 기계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냥 한 시간에 뭐 짤막한 단문 같은 경우, 단, 어, 짤막한 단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차례 쓰고 장문도 이제 쓰고, 우리, 저 같은 경우는 글쓰기는 늘 부담스럽기 때문에 막 주저하고 이럴 것 같은데 그냥 뭐 써라 그러면은 그냥 애들이 부담 없이 그냥 계속 쓰는 것을 그냥 계속 볼 수 있었고요. 어, 이 에세이 작성을 그냥 개별 공책에다가 쓰는 게 아니고 학기 초에 exercise book이라는 것을 나눠줍니다. 어, 이거 별거 아니고 그냥 공책, 그냥 학교에서 나눠주는 그냥 공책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exercise book에다가 이제 에세이를 작성하고 선생님이 이거를 뭐 이 주에 한 번씩 특정 시기마다 한 번씩 이제 걷어서 어, 이제 채점을 하고 읽어보고 이렇게 코멘트를 달아줘서 학생들한테 이제 다시 이제 줘서 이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을 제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면 어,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 평가는 어, 여기 학, 여기 영국에서의 어, 평가는 우리나라에서의 평가하고는 조금 역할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평가가 다음 단계의 진학을 중요, 어, 결정하는 중요한 자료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 한국의 내신 성적처럼 학교 평가가 다음 단계의 진학을 결정하진 않습니다. 영국에서 이제 다음 단계의 입시에 이제 결정하는 것은 올해 연합고사나 뭐 폐지된 연합고사나 수능처럼 그냥 전국 단위에서 보는 그냥 표준화된 시험인 지씨에스이라든가 A레벨 같은 시험이고, 학교 평가가 학교 내신 성적이 다음 단계에 이제 진학에 영향을 주진 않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학교에서의 평가는 그냥 개별 학생이 현재 수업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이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진짜 진학에 중요한 지씨에스이 같은 시험에서 얘가 얼마나 성취할지 예측하는 역할만 어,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선은 이런 점을 두시고, 어, 이렇게 평가가 이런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확인해 봤더니, 어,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에세이 쓰는 거, 수시, 어, 수업 시간에 수시로 에세이를 작성해서 그걸 걷어서 이제 채점하고 코멘트를 달아주는 것으로 이제 수시로 이제 평가를 하기도 하고요. 어, 좀 더 공식적인 평가로는 어, 중간, 이렇게, 이렇게 그 텀이 마무리되는 중간 방학 직전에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텀이 마무리되는 학기, 어, 학기 말 직전에 한 번, 이렇게 assessment라는 걸 보고, 근데 이 assessment는 굉장히 우리하고는 좀 차이가 있었던 게, 어, 평가, 시험 평가일 바로 직전에 준비 단계를 줍니다. 이 준비 단계라는 건 뭐냐면 준비, 그러니까 평가 바로 직전 시간에 시험 문제를 미리 공개를 합니다. 시험 문제를 인쇄해서 나눠줘요. 그럼 나눠주면 학생들이 보면서 어, 어떻게 답안을 쓸지 구상하고 토, 친구들하고 토의, 토론도 하고 어떻게 쓸지 답안을 이제 미리 작성하고 구상을 하는 게 준비 단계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평가, 같은 문제로 이제 평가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거는 그 준비 단계의 예시인데요. 예, 팔 학년 학생이 선생님이 이제 준비 단계, 평가의 직전 준비 단계 때 시험 문제를 나눠주니까 이제 어떻게 답안을 쓸 건지 막 note taking 한 이 유인물을 제가 촬영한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러면 시험 문제는 어떤 문제 유형인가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어, 이거는 구 학년 시수업, 영어 시수업 이제 문제를 가-, 어, 예시인데요. 어, 지금 보면 이제 두 개의 시가 주어지는데 그 두 개의 시에서 이제 문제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어, 각 여자, 여성의 역할을 이제 제시하고 있는데 각 여성의 역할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는지 한번 비교해 봐라 라는 문제 한 문제입니다. 그럼 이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제 한 시간 동안 장문의 에세이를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던 영어 수업은 다 단문이든 장문이든 한두 문제 던져주고 다 에세이 작성하는 그런 시험 문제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어, 시험 문제를 줄 때 그냥 시험 문제만 달랑 던져주는 게 아니고 채점 기준표라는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위에 부분은, 어, 그 에세이를 쓸 때 어떤 부분을 잘 써야 된다라는 그런 키 스킬을 이제 나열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어, 요 밑에 부분은, 어, 밑에 부분은 그 키 스킬에 대해서 점수를 어떻게 주겠다라는 척도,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급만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 어, 키 스킬을 사용하기, 이제 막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emerging, E 등급, 키 스킬을 사용하는 능력이 향상됐다라고 하면 developing, D 등급, 키 스킬을 자신감 있게 안정감 있게 사용하고 있다 하게 되면 secure, S 등급, 정확하게 키 스킬의 모든 측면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mastered, M 등급, 이렇게 네 가지 등급을 이제 부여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아까 그 시 수업, 그 시 문제에 대해서 학생이 답안을 어, 작성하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채점한 거를 제가 샘플을 받아서 지금 찍어 놓은 건데요. 어, 왼쪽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 그 키 스킬에 대해서 좀, 좀 희미하지만 오른쪽에 그 아까 E부터 M까지 등급을 부여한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밑에 보면 선생님이 학생 답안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 오른쪽에 학생 답안을 읽으면서 옆에 이제 간단하게 코멘트를 작성한 거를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평가까지 마무리가 되면 이제 성적표가 어떻게 나가는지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어, 우리가 학기마다 성적표가 이제 매번 나가는 것과는 달리 여기는 어, 학년도가 끝나는, 그러니까 세 개 학기가 끝나는 어, 학년도 말에 한 번 제공이 되고요. 이때는 이제 모든 과목이 이제 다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영어과 것만 조금 말씀드리면, 아, 너무 어둡게 나오는데, 어, 여기 보면은 어, 수업에 대한 참여도 평가와 함께 지금 학생이 수업에서의 전반적인 상황, 뭐 학생이 수업 시간 때 얼마나 노력했는지, 애가 에세이 작성 능력은 어떤지, 보완할 점에 대해서 지금 학생에 대해서 지금 글로, 글로 이제 기술한 거를 어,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영어 같은 경우는 리딩과 writing 두 개의 파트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 이 두 개의 파트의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 아까 썼던 평가 척도 등급이 emerging부터 어, mastered까지 그 등급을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부여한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쭉 어, 영어 수업의 전반적인 수업의 흐름, 어, 수업 처음 도입됐을부터 뭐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 평가를 어떻게 어, 하고 이제 성적표까지 어떻게 이제 제공이 되는지 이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냥 제가 관찰한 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아무래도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큰 부분은 이제 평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 단계를 줘서 시험 문제를 미리 공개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낯설고 이해할 수 없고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걸 목격하고 나서 거기 영어 선생님들한테 질문이 이런 거였어요. 아니, 어떻게 시험 문제를 미리 공개할 수 있느냐. 아니, 시험 문제 미리 공개하면 애들이 막 답안 작성해갖고 딸딸딸딸 외워서 그날 이제 작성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정확하게 자기 실력을 측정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저로서는 너무 당연한, 그 선생님들은 무슨 저런 질문을 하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질문을 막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좀 처음에는 좀 이해하기 힘들었는데, 근데 좀 시간이 좀 이제 지나면서 그들의 관점으로 이제 수업을 바라보게 되니까 제가 느끼게 되는 게, 이렇게 연습과 실전이라는 두 단계의 평가 방식을 통해서 배운 것을 확인하고 교사의 개별적인 피드백을 받은 후에 다음 학습으로 이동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평가의 그런 어, 본연의 목적에 더 부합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시험 문제가 좀 우리와 같은 선택형이 아니고 이 작문의 에세이를 이제 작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평가를 하면서, 어, 평가를 하면서 이제 평가를 하면서도 논리력, 사고력, 이제 문장 구서력, 문장 구성력, 창의력 같은 것을 이제 평가를 하면서 자체도 이제 기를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 어, 많고 좋은 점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